네, 뉴스 읽어주는 남자 유익남 김두식 아나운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유익한 뉴스와 정보를 콕 집어서 세세하게 전달해드리는 뉴스 읽어주는 남자 유익남 김두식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뉴스는요.
네, 여순사건 특별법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전체 회의를 여야 만장일치로 통과했습니다. 국회 상임위와 법사위, 그리고 본회의를 앞두고 있는데요. 현재 상황으로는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정말 다행입니다. 2001년 16대 국회부터 해가지고 네 차례나 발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상임위를 통과를 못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이제 빛을 보기 직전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순 사건은 1948년 여수에 주둔하던 군부대 군인들이 제주 4.3 사건 진압을 거부하면서 일어났던 사건이죠. 정부군과 반란군의 대립 사이에 민간인까지 학살되면서 1949년 한 해에만 11,000여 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한 한국 현대사의 비극입니다. 이 법안을 주도 발의한 여수, 순천, 광양 지역 국회의원들은 법안의 조속한 처리를 위해 배상, 보상 문제는 추후에 논의하겠다고 한 희생자 유가족들의 과감한 결단이 있었다며 한치의 남김없이 진상을 규명해 희생자와 유가족들의 명예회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네, 국가폭력이라는 비극 앞에서 여야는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본회의를 최종적으로 잘 통과할 때까지 여야가 모두 잘 협조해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럼요.
두 번째 뉴스 전해주시죠.
네, 택배기사들의 과로사 방지를 위한 2차 사회적 합의가 잠정 타결됐습니다. 내년 1월 1일부터는 택배기사들은 분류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된다. 2차 합의의 핵심 내용인데요. 민간 택배 노조 측은 과로사의 원흉인 분류 작업, 공짜 노동 내년 1월 1일부터 확실하게 없어지도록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분류 작업도 해야 되고 또 운전도 해야 되고 그걸 또 들고 또 날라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과로사가 이어지고 있는데 타결이 됐다니 다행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합의 내용을 좀 들어볼까요?
네, 택배 회사는 올해 말까지 택배 자동 분류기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택배 기사 2명당 이 분류 인력 1명씩 투입해야 합니다. 특히 롯데택배와 한진택배 측은 1차 합의 때 약속한 것보다 분류 인력을 1,000명 더 투입하기로 했고요. 불가피하게 택배기사가 분류 작업을 하게 되면 그 자동 상품 분류기 운영 비용을 넘어서는 대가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또 택배기사의 작업 시간은 하루에 12시간, 주 60시간을 초과하지 않도록 했는데요. 분류 인력 투입과 설비 투자에 필요한 재원은 택배비 인상을 통해 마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럼 택배비가 오른다면 어느 정도나 오를까요?
네, 합의문에는 아직 실리지 않았습니다만 한 박스당 150원 정도가 인상될 것으로 업계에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반적인 상품의 기본 배송비가 2,500원에서 3,000원 선으로 형성이 돼 있죠.
누리꾼들은 대체로 그 정도 금액이면 택배기사들을 위해 수용할 수 있다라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고요. 이번 잠정 합의로 택배 노조는 일주일 넘게 이어온 파업을 끝내고 오늘부터 업무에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우체국 택배 노사는 아직도 타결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내일 추가 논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우체국 택배 하시는 분들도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좀 좋은 합의 내용이 좀 도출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문화가 소식 정리해 주시죠.
네, 닷새 동안 펼쳐지는 2021 아트 페스티벌이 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까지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에서 진행되는데요. 서예, 캘리그라피 등 주민 작품 80여 점, 사진, 조각, 판화 등 지역 작가 작품 및 금봉미술관 소장품 100여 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광주 시민미술제 무등 광주를 품다도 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까지 금남로 전일빌딩 245에서 열리는데요. 245개 탄흔의 진실과 기억, 이미지를 형상화한 기획전으로 총 33명의 작가가 참여합니다. 한국청년문화예술인협회가 기획한 지금 우리 전시가 나주 나빌레라 문화센터에서 이달 말일까지 열립니다. 지역 청년 예술인 14명의 지금을 통해 우리 사회에서 예술은 어떤 역할을 하고 또 예술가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 해답을 제시하려는 전시인데요. 작품은 회화, 설치, 조각, 도예, 미디어 등 총 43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유익남 소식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